손태진을 제외한 톱 칠 나머지 여섯 명의 멤버 전원이 황영웅의 전국 투어 복귀에 동의. 손태진, 아무도 내 자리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황영웅에게만 곡을 작곡, 무슨 노래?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이 한 달간 종영했지만 여전히 칠톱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은 크지 않은 데다 방송에 투자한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엠비엔 대표의 심정이 컸습니다. 현재 불타는 트롯맨 칠톱은 국내외 일정으로 분주하게 활동 중입니다. 최근 엠비엔 회장도 불타는 트롯맨 칠톱의 전국 투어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지만 티켓 판매 부진으로 엠비엔 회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압박이 심해 엠비엔 내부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금일 엠비엔 관계자로부터 입수한 최근 소식에 따르면 엠비엔 사장은 긴급회의를 열어 전국 투어 칠톱, 불타는 트롯맨의 성황을 위한 방안을 논의했으며 티켓이 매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엠비엔 스태프들이 황영웅의 팬이 엄청나게 많고 이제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황영웅이 엠비엔의 부흥에 반드시 도움이 될 것이라며 황영웅의 복귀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엠비엔 총재가 투표를 열었고 그 결과 불타는 트롯맨 칠톱 안에 손태진을 제외한 나머지 여섯 명의 멤버 전원이 황영웅의 전국 투어 복귀에 동의했습니다. 손태진은 아무도 나를 대신할 수 없다 며 분노에 차 회의장을 빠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손태진은 지금까지 이런 이기적인 표정과 행동을 보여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엠비엔 스태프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조영수 작곡가는 황영웅이 돌아오면 황영웅만을 위한 곡을 작곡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엠비엔 사장은 불타는 트롯맨 칠톱에 황영웅을 섭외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손태진이 황영웅이 복귀하면 엠비엔 과계약을 해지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